혁신위는 당의 바깥을 먼저 보며 안을 돌아볼 것이고 비대위는 그 과정이 흔들림 없이 이어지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부합하는 방향이라면 실행 가능한 방식으로 속도감 있게 또 질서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윤희숙 위원장님을 비롯한 혁신위원 여러분께서도 당을 바로 세우는 그 어려운 길에 각별한 책임감과 용기를 보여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혁신은 누구를 배제하자는 정치가 아니라 당의 의사결정 구조와 문화, 당원과 국민을 대하는 태도까지 근본으로 돌아가 다시 세우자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혁신의 주체이면서 곧 우리 모두가 혁신의 대상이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당을 바꾸겠다고 한다면 그 출발점은 당원이고 그 기준은 국민의 상식과 눈높이입니다.
브릿지 경제를 지금 팔로우하세요. 안 하면 또 놓칠걸요?